안녕하세요. 파주에서 신령님 모시고 살아가는 청혜암 효령보살입니다.
지난 시간에 폐가 흉가에 관련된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네. 네.
근데 혹시 선생님도 폐가나 흉가를 다녀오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요번에 다녀왔습니다. 제가 이천 폐아파트 흉가를 체험을 하고 촬영하러 왔는데 낮에는 갔을 적에는 그냥 폐아파트구나 이렇게 봤거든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그때는 관리 아저씨가 있어서 들어가서 보고 나왔어요. 보고 나와서 그냥 그렇구나 하고 나왔는데 이제 밤이 돼서 다시 들어가 보니까 음기가 틀려요. 완전히 싸늘하고 완전히 진짜 모든 영가들 다 모여있고 거기에 완전 음산하고 진짜 코앞에도 바로 있는 것 같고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거기를 둘러보면서 계단도 없는데 못 올라가는데 거기 둘러볼 수가 없게끔 해놨더라고요. 근데 제가 거기를 어떻게 해서 이제 다 체험도 하고 올라가서 이렇게 둘러보는데 갑자기 쇠파이프 소리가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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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나는 소리가 나는 거야. 그것도 나만 들은 게 아니라 거기 있는 사람들 다 들은 거야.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지? 하고 보니까 저 맨 꼭대기 층에서 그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둘러보자 해서 다시 둘러봤어요. 싹 둘러보는데 피디님이 갑자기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시냐 했더니 뒤에서 누가 나를 잡아당기는 것 같다고 그러더니 발을 접질리신 거야. 다치신 거야. 그래서 제가 그분을 풀어드렸어요. 풀어드리고 제가 부적을 써간 게 있었어요. 그래서 체험담하고 이제 그 피디님들하고 제가 부적을 다 하나씩 지어놔 줬거든요. 몸에다가 지어드리고 이제 제가 들어가서 이제 그 영가를 이제 보려고 댕겨봤는데 진짜 거기 있는 영가들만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오만 동네에 있는 영가들 다 거기 와 있는 것 같아. 완전히. 그래가지고 지하에도 내려가 봤어. 지하가 어떤 데인가. 내려가 지하가 보이더라고. 근데 물이 찰랑찰랑 차 있더라고요. 물이. 깊기는 얼마나 깊은지는 모르겠어. 더 내려갈 수는 없었어, 거기를. 근데 거기에도 진짜 험한 귀신이 있더라고. 그래서 오다가 제가 나와서 있는데 그 몸에 실렸어요. 실려서 얘기를 하기를, 처녀야, 자기가 20에서 21살이래. 자기가 이 아파트 짓기 전에 여기가 야산이었대. 조그만 야산이었대. 근데 수치스럽고 창피해서 말은 못하는데 자기가 너무 억울하고 한이 져서 자기가 술을 먹고 여기 와서 이 산에서 죽었다는 거야. 응? 그래서 이 산에서 떠날 수가 없다는 거야. 난 자기는 갈 데가 없다는 거지. 그래서 그 영가를 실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진짜 가엾더라고. 가엾고, 거기서 또 다른 영가들은 또 뭐 사고 나서 다친 사람, 뭐해서 죽은 사람, 뭐해서 죽은 사람, 뭐해서 없던 사람 많더라고요. 많은데 그 영가들을 한 분 한 분 내가 다 보낼 수는 없잖아. 그래도 제가 여기서 거기에 옛날에 선악나무가 있었나 봐. 그래서 그 나무를 그 아파트 짓기 전에 싹 뱄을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은 선왕 할머니 할아버지가 노한 거지. 화가 나니까 이 아파트 못 올라가게 만드는 거야. 자꾸 자꾸 부도내게 만들고 공사 다 사고나게 만들고 자꾸 막 바람을 불게 하는 거지. 그래서 할머니를 실었어. 실어서 내 몸으로 얘기를 했어. 이 괘씸한 놈들, 어디서 니네가 함부로 나를 갖다 베어버리고 니네가 잘 될 것 같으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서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빌었죠. 할머니 할아버지, 인간이 몰라서 이런 죄를 졌으니 맺힌만 푸시고 감동만 푸셔서 용서해 달라고. 그 대신 이렇게 좋은 옷 해갖고 왔으니 흰 옷 벗으시고 새 옷 입으시고 이게 좀 도와달라고. 근데 그 터는 만약에 새 사람을 만나서 그 터를 다시 아파트로 올라 하면은요, 그 터는 분명히 한 번은 대우는 해드리고 가야 돼. 영가들도 많지만 거기 선왕 할머니 할아버지 그분들 노염을 풀어줘야 되고, 그 터는 진짜 대우를 하고 빌고 그 건물을 다시 올라갈까? 그렇지 않고 인간의 마음으로 뭐 그런 게 어딨어 이런 게 어딨어 하고 내 멋대로 건물 못 올라가. 안 올라가. 그거 절대 못 올라가.
네.
네.
그렇게 흉가터나 폐가터에 안 좋은 귀신들이 많이 모여 있으면 뭐가 안 좋은 거예요?
네. 네. 당연히 안 좋지. 거기서 누가 살 수 있겠어. 아무도 못 살아. 환란을 와서 방해하고. 그러고 거기 들어가서 산다 한들 제대로 사는 사람 없어요. 들어가면 분명히 죽을 거 뻔히 알고 사고 날 거 뻔한데 누가 거기 들어가. 아무도 안 들어가지. 못 들어가. 그런 데는 함부로 들어가는 데가 아니야.